귀하게 사용하는 그릇이 됩시다. 이렇게 한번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을 때 가인이 몹시 분해하고 안색이 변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하시는 말씀이 창세기 4장 6절에서 7절 말씀인데요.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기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죄가 문에 엎드려 있다. 죄가 문에 엎드려 있다. 이런 표현을 하십니다. 죄가 문에 도사리고 있다는 말씀이죠. 여러분, 우리가 어느 집을 들어갈 때 문을 통과하죠. 문을 통과해서 들어갑니다. 도둑이 아니면 문을 통과합니다. 죄를 짓기 위해서 들어가는 집을 들어갈 때도 문을 통과하고 예배를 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집을 들어갈 때도 문을 통과합니다. 문을 통과해서 들어가요. 그래서 시편 기자가 시편 100편 4절에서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러 들어가면서 문을 통과할 때에 감사함으로 들어가야 된다. 감사함으로 들어가야 된다. 이 시편 기자가 언급하는 내용입니다. 아무튼 우리가 죄를 짓기 위해서 통과하는 문, 혹은 예배하기 위해서 그 예배를 목적으로 통과하는 문, 혹은 다양한 문들이 있어요. 우리가 어떤 문에 들어갈 때 다양한 목적을 가지고 들어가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0장 7절에서요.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양의 문이라 이렇게 선포하셨어요. 양들이 들어오고 나가는 그런 문이다. 예수님께서. 그리고 요한복음 10장 9절에 가서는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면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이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문이다. 예수님이 그 유일한 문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님을 통해서 들어가면 구원을 얻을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들어오고 나오면서 꼴을 찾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문이세요. 양의 문. 우리 양된 우리들의 예수님이 문이신데 예수님이 바로 구원의 문이시고 생명의 문이시다. 그 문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동시에 풍성함을 얻는다. 죄를 짓기 위해서 통과하는 문도 있고 예배하기 위해서 통과하는 문도 있고 다양한 문들이 있지만 예수님이 바로 구원의 문, 생명을 얻는 문, 그 유일한 문이다. 그리고 구원뿐만 아니라 풍성한 꼴을 얻는 문이다. 풍성함을 얻을 수 있는 문이 바로 예수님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10장 20절 말씀을 보면요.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이런 표현을 합니다. 구약시대에 성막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성막을 보면 이 성막 가운데 성소와 지성소를 딱 가로막고 있는 것이 휘장이었어요. 그런데 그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 예수님이 그의 육체를 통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 휘장을 찢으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살길을 열어주셨다. 이런 히브리서 기자의 설명입니다. 결국 예수님이 우리를 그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의 문이 되신 거예요. 문이 되신 거예요. 구원의 문이요, 생명의 문이신 거예요. 오늘 여러분, 오늘 본문은 여호와를 위한 집, 우리가 알고 있는 성전을 솔로몬이 건축을 하면서 성소와 지성소에 문을 만들어요. 이 성전에 성소와 지성소에 문을 만드는 이걸 보면서, 그러면서 건축을 마쳐요. 성전의 공사, 여호와를 위한 집의 공사를 마치는 이 부분을 보면서 우리를 좀 돌아보는 그런 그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문, 이것을 봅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문이라. 여러분, 오늘 본문 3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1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소에 들어가는 곳에는 감람나무로 문을 만들었는데 그 문인방과 문설주는 벽의 5분의 1이요. 자, 이 내소라는 말은 지성소를 가리켜요. 성전이 있으면 성전 뜰이 있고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내소는 지성소인데 그 지성소로 들어가는 문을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33절 말씀을 보면 또 외소의 문을 위하여 감람나무로 문설주를 만들었으니 곧 벽의 4분의 1이며 그럽니다. 그러니까 외소는 성소를 가리킵니다. 내소는 지성소, 외소는 성소인데 그 성소로 들어가는데도 문을 만들었다. 이런 표현을 하죠. 외소, 내소에 문을 만들었다. 그런데 그 개역 개정판, 우리가 보는 이 개역 개정 성경에 보면 내소에 그 지성소에 들어가는 문은 전체 벽의 5분의 1이다. 이렇게 번역을 했고, 또 외소에 성소에 들어가는 문은 전체 벽의 4분의 1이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에 영어 성경을 좀 보시는 분들이 있죠? New International Version이나 혹은 여러 역역본들이 이 부분을 어떻게 번역을 했냐면 지성소로 들어가는 문은 오각형이다. 성소로 들어가는 문은 사각형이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왜 이렇게 번역의 차이가 있냐면 히브리어 단어 때문에 그래요. 이 히브리어 단어가 사실은 둘 다 가능한 거예요. 둘 다 가능한 단어. 그래서 어떤 게 맞냐, 어떤 게 틀리냐, 우리 지금 그런 말 할 시간 없습니다. 학자들에게 맡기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관심을 둬야 될 건 뭐냐? 지성소로 가는 문이 벽의 5분의 1이든 혹은 오각형이든, 성소로 들어가는 문이 벽의 4분의 1이든 혹은 사각형이든 이것에 대해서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그 부분은 학자들에게 맡기고, 중요한 건 결국 5분의 1이든 오각형이든 4분의 1이든 사각형이든 그 문들이 작다는 겁니다. 문들이 작다는 거예요. 벽의 5분의 1이다 혹은 4분의 1이다 그래도 작아요. 또 오각형 사각형이라고 하는 것들도 뭐 대부분의 학자들이 이 문은 안으로 들어갈수록 좁아지는 문으로 만들었다. 그래서 사실 작다고 말해요. 우리가 다른 각도에서 설명을 드리면 이 외소, 성소에 들어가는 문은요, 어떤 사람들이 들어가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성소에 레위 지파도 못 들어가요. 다. 제사장들 중에서 그 반열의 차례대로 여러 반열이 있어요. 제사장들 중에 반열, 24 반열이 있죠. 그 반열들 중에 한 차례씩 들어가는 그런 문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고 나오는 문이 아닙니다. 그냥 작아도 돼요. 내소로 들어가는 문, 지성소로 들어가는 문은 제사장이라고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1년에 한 번씩 대제사장이 들어가요. 그리고 그렇게 문이 클 필요가 없는 거죠. 작은 문이라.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우리 주 예수님께서 주신 산상보훈 가운데 문에 관해서 말씀하신 것을 기억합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인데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여기 좁은 문이라는 이 단어를 헬라어 단어를 그대로 직역하면 그 좁은 문입니다. 그 좁은 문. 다른 말로 유일한 좁은 문을 말하는 거예요. 아, 세상에 좁은 문 많지요, 곳곳에. 아, 모든 좁은 문으로만 다녀야 되냐? 그게 아니고 그 유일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이런 말씀이에요. 그 유일한 좁은 문. 구약시대에 택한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은 후에 속죄를 받을 수 있는 길은 그 성소로 지성소로 좁은 문을 통과하는 거죠. 물론 그들 자신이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제사장을 통해서 대제사장을 통해서 죄를 지은 인간들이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성소로 지성소로 그 좁은 문을 통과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 그 좁은 문을 통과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요한복음 10장 9절 말씀에 예수님이 그러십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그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여러분, 여기 내가 문이니 이 표현은 그 문이니 하는 말이에요. 내가 그 유일한 문이다. 헬라어 단어 그렇게 돼 있어요. 내가 그 유일한 문이다. 좁은 문이신 그 좁은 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10장 19절 20절에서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이렇게 설명합니다. 지성소와 성소로 들어가는 그 유일한 문, 하나님 아버지께로 들어갈 수 있는 그 유일한 좁은 문을 통과해야 살 길이 있듯이 오늘 생명으로 가는 유일한 문은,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가는 유일한 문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는 담력을 얻는 자들이에요. 우리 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문이 되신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는 문이 되신 거예요.
이제 여러분, 예수님을 구주로 주인으로 모신 우리들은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는 그 유일한 문, 예수님을 통과해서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길이 열렸어요. 그러므로 늘 감사하면서 하나님 아버지께 날마다 나아가는 이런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그 문에 새겨진 그룹과 종려와 핀 꽃을 보게 됩니다. 그 문에 그룹과 종려와 핀 꽃이 새겨져 있어요. 한번 우리 본문 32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32절을 봅니다. 시작. 감람나무로 만든 그 두 문짝에 그룹과 종려와 핀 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곧 그룹들과 종려에 금으로 입혔더라. 자, 내소로, 지성소로 들어가는 문에 새겨진 게 뭐냐? 그룹과 종려와 핀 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35절 말씀을 보면요, 그 문짝에 그룹들과 종려와 핀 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그 새긴 데에 맞게 하였고, 이것은 외소, 성소에 들어가는 문에도 이 세 가지가 새겨져 있다는 거예요. 지성소에 들어가는 문에도 그룹을 새겨놓고 종려를 새겨놓고 핀 꽃을 새겨놓는데 성소로 들어가는 문에도 같은 걸 새겨놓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번에 앞부분을 보면서 그 지성소의 백향목에 무엇을 새겼는지를 본 적이 있어요. 그 백향목 나무에다가 박과 핀 꽃을 새겨넣었다. 제가 그 부분을 설명하면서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그 지성소의 백향목에 새겨진 박과 핀 꽃을 아무도 보질 않아요. 누구도 볼 수가 없어요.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누가 그걸 바라보면서 감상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온 정성을 다해서 하나하나 조각을 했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 이 우리의 마음 지성소 누구도 바라볼 수 없지만 우리 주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니까, 우리의 마음을 바라보시니까 우리의 마음 성전을 잘 만들어야 된다, 이런 말씀 드렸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제 성소와 지성소로 들어가는 문에 그룹, 종려, 핀 꽃을 새겨넣었는데 이걸 왜 새겨넣었느냐는 거예요. 왜 성소와 지성소로 들어가는 문에 이런 것들을 새겨넣었는지 그 이유를 좀 보자는 겁니다. 사실 이 문에 들어가면서요, 제사장들이 와, 참 그룹 잘 새겨놨다, 뭐 종려를 잘 새겨놨네, 감상할 시간이 없어요.
그런데 왜 그 문에다 이렇게 힘들게 그룹, 종려, 핀 꽃을 하나님은 새기도록 하셨을까? 여러분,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무화과를 새길 수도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풍성함을 보여주는 포도송이, 포도나무를 새겨놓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룹과 종려와 핀 꽃을 새기라고 했어요. 그 이유를 좀 잠시 보죠. 먼저 그룹이에요. 그룹을 새겨놓도록 하셨어요. 문에 그룹을 새겨. 이 그룹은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천사의 한 종류예요. 천사를 새겨놨다. 우리가 지난주에 지성소에 그룹을 만든 것은 봤어요. 왜냐? 지성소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천사로서의 그룹, 천사들 위에 계신 그 영광 중에 계신 하나님, 이것을 보여준다, 이렇게 봤어요. 그런데 성소와 지성소로 들어가는 문에 왜 그룹을 새겨 넣었을까? 천사를 또 새겨 넣었을까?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범죄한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범죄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교통하던 그 아름다운 땅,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던 그때를 바라보면 됩니다. 창세기 3장 24절을 보면요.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룹이 에덴 동산을 지키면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사람들이 다시 에덴 동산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는 겁니다. 범죄한 사람은 하나님과 교통이 있는 에덴 동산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성소, 지성소 만들면서 그 문에다가 그룹을 새겨놓도록 합니다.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그 그룹들이 지키고 있는 성소의 문을 활짝 열고 제사장이 들어갑니다. 그 그룹들이 지키고 있는 지성소로 들어가는 그 문을 열고 대제사장이 들어갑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과의 교통이 회복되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범죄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룹으로 말미암아 들어갈 수 없는 이런 상태에 됐는데, 성소에 들어가면서 하나님과의 교통이 회복되고 지성소에 들어가면서 하나님과의 교제가 회복되는 에덴의 회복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의 회복이에요. 죄에 빠진 백성들이 회복이 되어서 하나님과의 교통이 이제 회복되는 거예요.
유일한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범죄에서 쫓겨난 아담의 후손들인 우리들이 그룹들이 지키고 있는 에덴의 문으로 통과하는 겁니다. 천국의 문을 열고 들어가는 거예요. 성소와 지성소로 들어가는 그 문에 그룹을 새겨놓도록 하신 것은 하나님의 회복의 은총이에요. 범죄했던 우리를 용서하시고 다시 만나주시는 회복의 은총이다. 그래서 그룹을 새겨놓도록 하십니다. 두 번째는요, 종려입니다. 종려를 새기도록 하십니다. 왜 성소와 지성소로 들어가는 문에 종려를 새기느냐? 여러분, 성경에서 종려나무를 잘 보면 환영과 즐거움이에요. 종려나무는 환영 그리고 즐거움이에요. 그걸 나타내는 나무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종려, 이것은 환영한다, 즐거움이다, 즐거움이 있다, 이것을 생각하게 하는 나무예요. 레위기 23장 40절 말씀을 보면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내 버들을 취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그럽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즐겁게 절기를 지켜요. 그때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즐거워한다. 하나님과의 교통이 즐거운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12장 13절 말씀을 보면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하더라. 여러분 잘 아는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환영하고 즐거워할 때 종려나무 가지를 듭니다. 환영입니다. 즐거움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성소와 지성소로 들어가는 문에 하나님께서 종려를 새겨놓도록 하신 이유가 충분히 드러나죠. 죄에 빠졌던 우리들이 이 문을 통과해서 아버지께 나올 때 하나님이 환영하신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 문을 통해서 우리가 탁 들어갈 때 하나님이 기쁨으로 환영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문을 통과하는 그 우리들에게는 진정한 즐거움이 있다는 거죠. 세 번째는 여러분, 핀 꽃입니다. 활짝 핀 꽃을 새겨놓도록 합니다. 이 활짝 핀 꽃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이스라엘 사람들이나 우리나 분명히 무엇을 보여주냐면 아주 싱싱한 생명력을 보여줘요. 성경의 곳곳에 있습니다만 하나만 예를 들면 이사야 27장 6절에서 후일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스라엘의 움이 돋고 꽃이 필 것이라. 그들이 그 결실로 지면을 채우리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싱싱한 생명력, 열매가 맺힐 것, 이것을 보여주는 게 활짝 핀 꽃이에요. 결국 성소와 지성소로 들어가는 그 문에 핀 꽃, 활짝 핀 꽃을 새겨 넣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싱싱한 생명, 그 유일하신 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참된 생명, 시들지 않는 생명을 얻게 된다. 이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성소와 지성소로 들어가는 문에 그룹, 종려, 핀 꽃을 하나님은 새겨놓도록 하시면서 제사장들이, 대제사장이 그 문을 통과하고 나올 때 하나님께서 죄 문제를 해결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 문제가 해결된 백성들에게 회복의 은총을 주신다. 다시 한번 교제의 회복이 있다. 하나님과 에덴 동산의 회복이 있다. 하나님이 환영하시고 즐거워하신다. 싱싱한 생명력이 회복된다. 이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유일한 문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통과하시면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로 여러분 하나님과의 교제의 회복이 있고 에덴의 회복이 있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환영해 주시고 즐거움으로 가득 찬 회복이 있고 싱싱한 생명, 참된 생명, 시들지 않는 열매가 회복되는 이런 은혜가 여러분의 삶 속에서 경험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요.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7년 6개월 동안 성전 건축을 끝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7년 6개월이라. 오늘 본문 37절, 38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넷째 해 15월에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쌓았고 열한째 해 불월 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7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솔로몬이 왕으로 즉위하고 4년째 되던 불월에, 그러니까 주전 966년에 2월 달에 기초석을 놓았다. 그리고 솔로몬이 즉위한 지 11년째 되는 해 15월, 곧 주전 959년 8월 달에 완성했다. 이런 말씀이거든요. 정확히 계산하면 7년 6개월이에요. 그 성경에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보통 연으로 끊어버려요. 그러니까 7년 동안 건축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정확한 날짜는 여기 월까지 나오는 걸 볼 때 7년 6개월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7년 6개월 동안 여호와를 위해서 집을 건축한 것이 여러분의 생각에는 참 길게 했다 생각이 드십니까? 사실은 짧은 기간이에요. 고대 건축물들에 비해서 아주 짧은 기간에 여호와를 위한 집 성전을 건축한 거예요.
에베소의 그 다이아나 신전은요, 200년 동안 신전을 지었어요. 애굽의 피라밋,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보통 한 20년 걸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온 우주의 창조자시고 세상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위해서 집을 짓는데 7년 6개월이요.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만 짚고 지나가기를 원합니다. 간단하게 두 가지만 짚고 지나가죠. 먼저 이 세상에 하나님을 수용할 만한 집을 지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온 세상의 창조주이신, 지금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위해서 그 하나님을 수용할 만한 집은 누구도 못 짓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중에 그 성전을 너무너무 귀중하게 여겼지만 그것은 그곳에 하나님이 늘 거기에 머물러 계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늘에 계세요. 솔로몬이 계속해서 얘기했던 것처럼 단지 그 앞에 분향할 따름이라. 이렇게 작은 집을 지은 것은 하나님 앞에 그 앞에서 분향하려고 하는 것뿐이다. 세상에 하나님을 수용할 만한 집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작은 하나님으로 만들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범죄했던 것들입니다. 하나님을 작은 하나님으로 모시지 않도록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자꾸 축소시키는 거예요. 하나님 이런 하나님, 이런 하나님. 사실 하나님 우리가 수용할 수가 없어요. 세상에 아무리 대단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설명해도 하나님의 억만분의 일도 수용을 못해요. 늘 크신 하나님에 대해서 열린 마음이 있어야 돼요. 아, 하나님 이런 분이시구나. 하나님은 이렇게도 일하시는구나. 하나님 이런 분이시다. 하나님을 자꾸 작은 하나님으로 모시지 않도록, 가두려고 하지 않도록 우리를 잘 돌아봐야 돼요. 역사 가운데 하나님을 작은 하나님으로 만든 일들은 너무나 많아요. 또 한 가지는요, 이 여호와를 위한 집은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 왕 때부터 세심한 준비와 함께 시작돼서 많은 사람들이 집중적으로 투입이 돼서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7년 6개월. 다윗 때에 엄청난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솔로몬 시대도 다양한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집중이 돼서 이 여호와를 위한 집에 최선을 다했다. 근데 제가 지금 오늘 이 시간에는 이걸 다 살펴볼 시간이 없어서 그냥 지나가려고 합니다. 다윗 때부터 세심한 준비와 수많은 사람들의 집중적인 수고, 이건 난 그냥 지나가려고 합니다. 제가 여기서 좀 이 성전 건축을 완성하는 부분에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오늘 본문을 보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성전의 진정한 완성은 솔로몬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성전의 진정한 완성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잘 아는 요한복음 2장 19절에서 주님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는 성전의 완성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예수님뿐이에요. 어떤 곳에 갔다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게 아니에요. 어떤 특별한 장소를 만들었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붙들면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유일한 문이시요 성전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붙들고 날마다 아버지께 나아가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런 은혜의 주의 백성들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성소와 성소로 들어가는 유일한 문을 보면서 유일한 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아버지께 나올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그룹 종려 핀 꽃을 문에 새김으로 이 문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 회복의 은총, 환영과 즐거움, 싱싱한 생명의 회복을 주신 것처럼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곳에 있는 모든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교제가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환영해 주시고 즐거움으로 가득 찬 그런 은혜가 있게 하시고 참된 생명, 열매 회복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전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시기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날마다 날마다 아버지께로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